안녕하세요. 오늘은 플랫폼 물리와 충돌 완벽 가이드를 시작합니다. 게임 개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충돌 처리를 마스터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는 퀴즈 열 개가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배울 내용입니다. 타일맵 충돌 설정부터 바닥 착지 감지, 벽 충돌 처리, 점프 가능 여부 체크, 원웨이 플랫폼, 그리고 슬로프 처리까지 실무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핵심 개념들을 다룹니다. 먼저 타일맵 충돌의 기본 개념입니다. 타일맵은 기본적으로 시각적 요소일 뿐입니다. 연극 무대의 배경 그림처럼 캐릭터가 그냥 통과해버리죠. 충돌 설정을 통해 실제 벽과 바닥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야 플랫포머 게임이 제대로 동작합니다. Set Collision 메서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메서드는 특정 타일 인덱스에 충돌 속성을 부여합니다. 배열로 여러 인덱스를 지정할 수 있어서 비연속적인 타일에도 적용 가능합니다. Set Collision Bid는 연속된 범위에 효율적으로 사용됩니다. 이제 실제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make tilemap로 타일맵을 생성하고 add tileset image로 tileset 이미지를 연결합니다. Create Layer로 레이어를 만든 후 Set Collision이나 Set Collision Bid로 충돌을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반드시 Physics add Collider를 호출해야 실제 충돌이 작동합니다. 이 부분을 빠뜨리는 게 초보자에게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Set Collision by Property 방식을 권장합니다. 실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식인데요. Tiled 에디터에서 타일의 Collides True 같은 custom property를 설정하면 코드 수정 없이 레벨 디자이너가 충돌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타일 인덱스가 변경되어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죠. Property 기반 충돌 설정 코드입니다. Set Collision by Property에 객체를 전달하면 해당 property를 가진 모든 타일에 충돌이 적용됩니다. 여러 레이어를 사용할 때는 각 레이어마다 개별적으로 충돌 설정과 collider 추가가 필요합니다. 레이어 하나에만 설정하면 다른 레이어는 작동하지 않으니 주의하세요. 바닥 착지 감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캐릭터가 바닥에 닿았는지 감지하는 것은 점프 구현의 핵심입니다. Arcade Physics의 Body Blocked 속성을 활용하면 캐릭터의 각 방향 충돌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닥 착지 감지 코드입니다. Body Blocked Down이 true이면 캐릭터가 바닥에 닿아 있는 상태입니다. 이 값을 확인해서 점프 입력을 처리하면 됩니다. 점프 키를 눌렀고 바닥에 있을 때만 점프가 실행되도록 조건을 걸어주면 무한 점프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착지 상태에 따라 애니메이션도 자연스럽게 전환할 수 있죠.
벽 충돌 처리도 중요합니다. Body blocked left와 body blocked right로 좌우 벽 충돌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면 벽 슬라이딩이나 벽 점프 같은 고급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벽 충돌과 벽 점프 구현 코드입니다. Touching all 변수로 좌우 벽 충돌을 감지합니다. 벽에 붙어 있고 공중에 있을 때 점프 키를 누르면 벽 점프가 실행됩니다. 벽의 반대 방향으로 튕겨나가면서 위로 점프하죠. 벽에 붙어 있을 때 천천히 미끄러지게 하면 벽 슬라이딩 효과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점프 가능 여부 체크입니다. 무한 점프를 방지하려면 점프 가능 여부를 정확히 판단해야 합니다. 단순히 바닥 착지 외에도 coyote time이나 점프 버퍼 같은 기법들이 있는데 이런 기법들은 게임 경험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Coyote time 구현 코드입니다. Coyote time은 플랫폼을 벗어난 직후에도 짧은 시간 동안 점프를 허용하는 기법입니다. 만화 캐릭터가 절벽에서 떨어지기 전 잠깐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요. 바닥에 있으면 타이머를 설정하고 공중에서는 타이머를 감소시킵니다. 타이머가 영보다 크면 여전히 점프가 가능합니다. 이 기법은 플레이어가 타이밍을 조금 놓쳐도 점프할 수 있게 해줘서 게임이 훨씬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원웨이 플랫폼 개념입니다. 원웨이 플랫폼은 아래에서 위로 통과할 수 있지만 위에서 내려오면 착지하는 플랫폼입니다. 슈퍼마리오 같은 platformer 게임의 필수 요소죠. 원웨이 플랫폼 구현 코드입니다. 핵심은 check collision 설정입니다. 플랫폼의 아래, 왼쪽, 오른쪽 충돌을 비활성화하고 위에서만 충돌하도록 설정합니다. 아래 방향키로 플랫폼을 통과하는 기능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를 살짝 아래로 이동시키면 플랫폼을 빠져나갈 수 있죠. 슬로프 처리의 필요성입니다. 경사면에서 캐릭터가 자연스럽게 이동하려면 슬로프 처리가 필요합니다. 기본 박스 충돌로는 경사면에서 캐릭터가 끊어지듯 움직이거나 미끄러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슬로프에서의 이동 처리 코드입니다. 슬로프 위에서 정지했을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중력을 일시적으로 비활성화합니다. 경사면에서 이동할 때는 속도를 보정해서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내려가게 합니다. 이런 세밀한 처리가 게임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디버그 모드 활용입니다. 충돌이 제대로 설정되었는지 확인하려면 디버그 모드를 활용하세요. Create Debug Graphic 메서드로 물리 엔진이 인식하는 충돌 영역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Debug 모드 설정 코드입니다. Create Debug Graphic을 호출하면 충돌 영역이 화면에 표시됩니다. 투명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 특정 object만 debug할 수도 있습니다. D키로 debug mode를 toggle하는 기능을 추가하면 개발 중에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핵심 정리입니다. 플랫폼 물리와 충돌 처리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타일맵 충돌 설정과 collider 등록. 둘째, Blocked 속성을 활용한 착지와 벽 감지. 셋째, 원웨이 플랫폼과 슬로프 같은 특수 처리. 이 기초를 잘 이해하면 다양한 platformer 게임 mechanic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제 퀴즈로 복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입니다. Phaser에서 타일맵 충돌 설정 시 Set Collision by Property 방식이 실무에서 가장 권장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두 번입니다. 레벨 디자이너가 코드 수정 없이 충돌 타일을 지정할 수 있고 타일 인덱스가 변경되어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Tiled에서 설정한 custom property를 기준으로 충돌을 적용하므로 협업과 유지보수에 유리합니다. 두 번째 퀴즈입니다. Set Collision으로 충돌 속성을 설정했는데 캐릭터가 여전히 타일을 통과한다면 가장 가능성 높은 원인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 번입니다. Physics Add Collider를 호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Set Collision은 타일의 충돌 속성만 부여하고 실제 충돌 감지는 Physics Add Collider가 담당합니다. 이 부분을 빠뜨리는 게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세 번째 퀴즈입니다. Add Tile Set Image의 두 인자 platform tiles와 tiles가 각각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세 번입니다. 첫 번째 인자는 Tiled 에디터에서 설정한 tileset 이름이고 두 번째 인자는 Phaser의 preload에서 load할 때 사용한 이미지 키입니다. 이 두 값을 정확히 매칭해야 타일맵에서 올바른 이미지가 표시됩니다. 네 번째 퀴즈입니다. Set Collision과 Set Collision Bit의 차이점으로 올바른 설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세 번입니다. Set Collision은 배열로 특정 인덱스들을 지정하므로 비연속적인 타일에도 충돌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Set Collision Bit은 시작과 끝 인덱스 사이의 모든 연속된 타일에 충돌을 적용합니다. 다섯 번째 퀴즈입니다. 타일맵을 연극 무대의 배경 그림에 비유했을 때 충돌 설정의 역할은 무엇에 해당할까요?
정답은 두 번입니다. 배경 그림 앞에 실제 물리적 장애물을 설치하여 배우가 통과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타일맵은 기본적으로 시각적인 그림일 뿐이며 충돌 설정이 있어야 캐릭터가 해당 타일을 물리적 벽이나 바닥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퀴즈입니다. Tiled Editor의 custom property에 대한 설명 중 올바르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네 번입니다. Custom property는 충돌 설정에만 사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데미지를 주는 타일, 특수 효과가 있는 타일, 이동 속도를 변경하는 타일 등 다양한 게임 로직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퀴즈입니다. 여러 개의 타일맵 레이어가 있을 때 충돌을 올바르게 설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세 번입니다. 각 레이어마다 개별적으로 충돌 설정을 해야 하며 필요한 레이어에만 Physics Add Collider를 호출해야 합니다. 하나의 레이어에만 설정하면 다른 레이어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여덟 번째 퀴즈입니다. Debug 모드에서 충돌 영역을 시각적으로 확인하려면 어떤 method를 사용해야 할까요? 정답은 두 번입니다. This Physics World Create Debug Graphic을 사용합니다. 이 method는 물리 엔진이 인식하는 충돌 영역을 화면에 그래픽으로 표시해 주어 디버깅에 매우 유용합니다. 아홉 번째 퀴즈입니다. 타일맵 설정 코드의 올바른 실행 순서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한 번, 사, 삼, 지, 오, 지, 일 순서입니다. Make tilemap로 tilemap load, Add tile set image로 이미지 연결, Create Layer로 레이어 생성, Set Collision by Property로 충돌 설정, 마지막으로 Physics Add Collider로 충돌 감지 활성화입니다. 각 단계는 이전 단계의 결과에 의존합니다. 마지막 퀴즈입니다. 타일 인덱스에 대한 설명 중 올바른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세 번입니다. 타일 인덱스는 tileset에서 각 타일에 부여된 고유 번호입니다. Tiled Editor에서 타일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해당 타일의 인덱스를 확인할 수 있고 Set Collision method에서 이 인덱스를 사용하여 충돌을 설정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플랫폼 물리와 충돌 처리의 핵심을 모두 학습하셨습니다. 타일맵 충돌 설정부터 원웨이 플랫폼, 슬로프 처리까지 실전에서 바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심화된 게임 메카닉을 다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